아이러니하게도 서점 일이 힘들어서 여기 왔었어요. <laughs> 대구에 살면서 서점을 했었으면 제 자신이 무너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땅값만 해도 거의 삼억, 오마이북을 짓는데 칠억? 제가 가진 돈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을 처분하고. 안녕하십니까, 오마이북 대표 김인식입니다. 저희는 서점이고요, 커피를 팝니다. 시골 책방이라고 생각하고 오셨는데 생각보다 크시다는 분이 많으시죠?
아, 그럼 이제 밖에서 본 건물 전체가 다 지금 서점인 거예요?
그렇지는 않고요. 일, 이 층은 매장으로 사용하고 있고 삼 층은 저희 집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책이 진짜 많네요.
네, 저희가 정확하게 몇 권인지 모르겠는데 한 오천 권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청도라는 곳에서 서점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제가 원래 서점을 대구에서 했었고요. 구 년 전에 청도라는 곳을 귀촌을 해서 살다가 대구로 다시 갈까 아니면 여기서 계속 살까 저희 가족들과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이제 대구를 포기하고 청도에서 머물고 싶은데, 머물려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서점을 한다는 게 모든 사람들이 반대를 했었죠. 다행히 장사를 시작했을 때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주셔서 대구 서점을 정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여기 매진을 하게 됐죠.
그럼 대구에서는 서점 얼마나 하신 거예요?
대구에서 제가 딱 십구 년 하고 십구 년째 폐업을 했습니다.
그럼 그 전에는 서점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희 형님이 서점을 했었어요. 시간 날 때마다 가서 전산 작업을 해주고 이렇게 하다가 그게 직업이 된 거죠.
업이 돼버린 거네요?
그렇죠. 예. 그 작업을 하면서 뭔가 성취감을 느꼈죠.
오,
대학교 제가 그때 삼 학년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학교를 자퇴를 하고 형님 밑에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죠. 그 그냥 재밌었어요.
확신이 드셨나 보네요.
책을 만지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책을 보는 게 재밌어야 되는데 저는 책을 이렇게 만지고 정리하고 그 느낌들이 하고, 책이라는 거는 매일 신간을 이렇게 놓아요.
네.
신간을 보면서 트렌드를 알 수 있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나, 요즘 뭐 어떤 것에 관심이 있나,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너무 신기했죠. 요즘도 항상 이제 신간 체크를 하는데, 아, 이 책은 소비자들이 좋아하겠구나, 별로 안 좋아하겠구나.
판단력이 되게 좋아야겠네요.
그게 그냥 노하우인 것 같아요.
음,
이십 년 했는 사람의 노하우, 단지 그게. 그거 말고는 책을 실제로 많이 읽지는 않아요. 읽을 시간도 솔직히 잘 없을 뿐더러 손님들이 제일 이제 물어보는 게 이 책 읽어보셨어요?
네.
이렇게 질문하는데 책이 하루에도 수십 권씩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는 <laughs> 어, 제가 하루 종일 책만 읽는, 읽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서점 사장이라고 책을 많이 읽지는 않습니다. 잘 물어 안 봤으면 좋겠다. <laughs>
근데 이런 서점 같은 경우는 운영하는 사람이 드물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수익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좀 있을 것 같아요.
이십 년 전에는 후결제라고 그러죠. 판매하고 판매한 만큼에 대한 결제를 주고 이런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돈을 주고 사와서 파는 방식, 더 힘들어졌죠.
그럼 이걸 다 재고네요, 진짜.
그렇죠. 다 돈이죠. 책이 아니고 돈이죠. 저한테는. 하고 책 마진이 정말 높지는 않아요. 보통 이십 퍼센트? 많이 나오면 삼십 퍼센트인데 보통 책 가격이 한 만 원 잡아도 한 권 팔면 삼천 원 남으니까 남들은 많이 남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런데 실제로 하루에 책을 열 권 팔기가 어려워요. 열 권 팔아도 삼만 원 남는데 말이 안 되죠. 내 인건비하고 뭐 가게 월세나 이렇게 내려고 하면 백 권 정도는 팔아야 되는데 하루에 과연 백 권을 책이 나갈 수 있을까? 불가능할 거예요. 어떤 서점이든. 그래서 제가 옛날에 했던 태성서점은 이런 책도 많이 팔았지만 팔십 퍼센트는 참고서였어요. 어, 문제집.
아,
문제집을 팔아서 서점을 유지, 유지했죠. 학생들은 문제집을 꼭 사야 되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소설책으로는 유지는 제 경험상 불가능.
음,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하지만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거는 저희 오마이북은 커피를 팔아요. 제가 손님한테 강조하는 게 저희는 서점입니다. 그냥 커피를 팔 뿐이에요. 책이 메인이고 카페는 신간을 들어오기 위한 부수적인 수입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음. 근데 진짜 보니까 외관으로 봤을 때도 규모가 되게 컸었는데 처음에 초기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셨어요?
땅이 여기가 삼백 평이고요. 그 당시에는 되게 비싸게 주고 샀어요. 여기가 가수원이었는데 큰 길을 삼 차선을 여기가 끼고 있어요. 되게 큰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당 거의 백만 원에 되게 비싸게 주고 샀죠. 그 당시에 집터 자리가 한 육십만 원, 오십만 원 했었거든요. 그래서 땅값만 해도 뭐 거의 삼억, 오마이북을 짓는데 칠억? <laughs>
그 전에 대구에서 돈을 많이 버셨었나 보네요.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어요. 제가 가진 거는 청도의 전원주택 스물네 평짜리 조그만 집이 있었는데 집을 처분하고 원래 단층짜리의 건물을 원해서 카페와 서점이 같은 공간에 있는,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는데 이게 카페인지 서점인지 그 문제가 이제 저한테는 항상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층을 선택을 하게 됐죠.
음.
일 층을 생각해서 시작한 금액이 이 층으로 되니까 금액이 엄청 늘어났죠. 제가 가진 돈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을 처분하고 그러면 우리가 일로 이사 오자. 그래서 삼 층짜리 건물이 됐어요.
점점 위로 늘어났네요.
그렇죠. 이게 우연찮게 그렇게 시작해서 네, 여기가 방이 두 개 있는데 카페 남은 공간을 활용하다 보니까 크게 준비를 못했어요. 게스트하우스라는 걸 저희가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마이북은 유월 육일 날 이제 오픈을 했는데 농어촌 민박은 구월 달에 신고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삼 개월 동안 할까 말까? 어떻게 하지?
아, 공간에 있었던 거네요.
네. 그렇죠. 공간만 존재하고 운영을 못했어요. 어떻게 운영하는지 자체를 잘 몰랐기 때문에 다행스럽게 여기도 장사가 잘 됐어요.
이십 년 동안 서점만 하시다가 민박 같은 것도 운영해보시니까 처음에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손님이 왔을 때 특히 여자 한 분? 한 분이 와서 주무시니까 처음엔 너무 불안했어요. 혼, 혼자 와서 여기서 도대체 뭘 하려고 이렇게 오셨지?
어떤 점이요?
그 당시에 저도 혼자 여행을 해본 적이 잘 없거든요. 그런데 차츰차츰 얘기할 수 있는 시간도 많아지고 그런 분들의 느낌을 알 수 있었죠. 혼자 쉬고 싶은 공간을 원하는데 요 조그만 공간이지만 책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참 좋았다는 분이 많았어요.
음.
음, 우와.
이쪽은 책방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방이에요. 되게 개방적이고요. 뻥 뚫린 느낌?
앤티크한 가구들이 되게 많네요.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거기에 좀 맞춘 것 같아요, 저희가. 제가 항상 고민하는 게 서점의 미래인데, 지금은 커피와 책이지만 조금 더 미래에는 분명히 게스트하우스, 머무는 곳, 그게 책하고 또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은 이 숙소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있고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음. 원래 고향은 대구신 거예요?
네, 저는 대구에서 태어났고 대구에서 삼십칠 년을 살다가 청도로 거의 마흔 살에 왔나? 제이의 고향이죠. 지금은 더 이상 대구로 갈 이유가 사라진 것 같아요.
뭐 여기 오시기 전에는 어떤 점이 힘들어서 여기를 오시게 되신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서점 일이 힘들어서 여기 왔었어요. <laughs> 서점 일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출근을 되게 늦게 하거나 잘 안 가거나 그런 식으로 오 년을 책과 많이 떨어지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어, 네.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어떤 점이 힘드셨어요?
저희 서점 위치가 초, 중, 고등학교가 각각 한 두 개씩은 주위에 있었어요. 저희가 책을 많이 팔 때는 한 몇천 권, 참고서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기 때문에 신학기나 뭐 이렇게 됐을 때는 너무 힘들어요. 이게 책을 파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진짜 물건 팔듯이 보따리 장수듯이 이렇게 책을 뜯었고 그냥 막 파는 식으로 그렇게 십 년을 달려오다 보니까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쳤죠.
음, 음,
회의도 많이 느꼈고 어느 순간 이 책을 파는 사람이 아닌 문제집 파는 사람?
음,
음, 그런 것들이 너무 힘들었어요. 돈은 많이 벌 줄 모르겠지만 자기 일에 회의를 느낀다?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청도에 오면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공장이 없어요. 저는 여기에서 되게 감명을 받았어요. 너무 번화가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자유롭고 싶은가 봐요. 지금도 새소리 들리고 이런 평온함이 저한테는 안식이 된 것 같아요. 그게 아닌 그냥 계속 대구에 살면서 서점을 했었으면 제 자신이 무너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 정도로 힘드셨던 거네요.
그냥. 어. 정말 힘들었어요. 한 자리에서 서점을 십몇 년 하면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서점 나가면은 다 아는 사람이었어요. 특히 학부모, 학부모님들은 서점을 너무 자주 오시니까 누군지 아나. 이게 뭐 연예인도 아닌데 <laughs> 서점 사장님 이미지가 왠지 모르게 좀 착해야 되잖아. 욕도 못하고 담배도 못 피겠고. 어.
준 연예인 생활을 하셨네요.
네. 하여튼 여러 가지로 힘들었어요. 여기 와서는 많이 치료가 된 거죠.
음.
애들이랑 자전거도 정말 많이 탔고요. 지금은 서점 사장인데 오토바이를 타고 다녀요. 집사람도 같이.
네.
집사람이 먼저 면허증을 땄어요. 네. 대형 이제 오토바이 큰 거 탈 수 있는 큰 거 장만해서 같이 타고 다니고.
와.
이게 시골 생활의 재미가 아닐까?
진짜 청도 오셔가지고 치유가 되신 거네요.
제 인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진짜.
음. 호실이 페이지로 돼 있네요.
그렇죠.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가요?
방이 많아 보이잖아요. <laughs> 여기는 이제 독채 북스테이죠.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해서 그 보완점으로 만든 게 이제 여기 이 방의 주제는 시집이고요.
아, 그럼 방마다 테마가 있는 건가요?
책의 테마는 있고요. 이 방이 이십육 페이지인데 그 의미는 이 책이 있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옷을 보듯 너를 본다. 그래서 이 구절에 있는 페이지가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어? 왜 방번호를 저렇게 생뚱맞은 페이지로 했을까? 궁금해하고 그걸 또 찾아가는 재미? 지금 제가 이제 정답을 가르쳐 드렸는데 그런 게 이 숙소에는 곳곳에 숨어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여기 그럼 처음에 기획을 되게 많이 하셨겠네요?
구상을 많이 했죠. 네. 이제 설계 시공하실 분과 많이 상의를 했고요. 구조적으로 좀 힘든 부분들이 많았었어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생각했던 방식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단지 이제 공사비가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어. <laughs> 오마이북을 지을 때 공사비와 이걸 지은 공사비가 거의 두 배 이상이, 임금비와 자재비가 두 배 이상이 올랐거든요. 그걸 감안해서라도 퀄리티를 높여야 된다는 그 마음이 건축비를 더 올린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여기는 지금 숙박료가 얼마 정도 받으시는 거예요?
성수기, 비성수기도 있고 뭐 주말, 평일 가격이 나눠져 있었고요. 십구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 이렇게 이제 가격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와, 여긴 또 구조가 살짝 다르네요.
지하로 완전히 내려놓은 느낌? 네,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일반 집처럼 그냥 평이면 너무 밋밋하잖아요. 재미가 없잖아요. 재미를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차를 좀 많이 줬어요.
이렇게 서점만 운영하시다가 숙박업까지 같이 하시니까 좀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운 것 같으세요?
응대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카페나 서점은 그냥 단순 질문이잖아요. 뭐 주세요? 얼마입니다. 이 숙소는 궁금하신 게 너무 많아요. 입실을 하기 위해서, 음. 예약을 하기 위해서 궁금한 문의가 너무 많고 그 문의를 일일이 답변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초창기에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생소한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니까 어 이런 것도 물어보시나? 어.
어떤 것까지 물어보던가요?
황당했던 게, 아, 테레비 없어요. 저희가 테레비가 없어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저 티비가 없네요.
테레비가 왜 없냐고 하고 저희가 이제 취사도 안 돼요. 고기를 써오신 분도 있어요. <laughs> 고기를 싼 그분은 이제 고기를 구워 먹을 거라고 들고 오신 것 같은데 여기는 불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저희 게스트하우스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이 너무 황당하죠. 이게 서로 자기는 당연히 있다고 생각해서 왔는데 없으니까. 테레비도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정정하게 얘기하죠. 저희는 테레비 보지 마시고 책 보시면 참 좋으실 거라고.
아, 네, 북스테이라고 해서 왔는데도 티비를 찾으신 분이 좀 있으신가 보네요.
그렇죠. 질문을 하고 우리가 답변 없다고 얘기하고 알고 오시면 괜찮은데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이제 서로 힘들어지는 거예요.
<laughs> 고기 가져오면 어떻게 하나요?
어, 거기 저희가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다시 드려야죠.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저희가 북스테이다 보니까 이게 장점이 손님이 한번 걸러줘요. 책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한번 걸러주고 그래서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까지 크게 힘든 고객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서점이랑 카페랑 식당이랑 숙박까지 총 네 가지 이렇게 하고 계신데 매출은 어떤 곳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편이세요?